장타 선수 대 스크린 선수, 스크린 선수 대 장타 선수 간의 혼성 2대2 9홀 대결을 펼칠 예정인데요.
Good shot.
와, 야, 터치 뭐야? 그렇지! 한공! 그렇지.
너무 좋았는데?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겁나 멀리 가.
제대로 걸렸어.
무서워.
감사합니다.
Let's go.
좋았어!
한 바퀴!
이야, good shot.
감사합니다.
오, nice, nice.
Nice.
감사합니다. 와.
떨어져라.
오케이, nice.
지우 화이팅! 오!
Good shot.
아, 감사합니다.
와.
야, 다 갔어, 다 갔어.
와.
야, limit이 해제됐는데? 이거 lock 풀어가지고 지금 큰일 났네, 이제.
Pin down. Go!
오!
Wow!
와, nice!
감사합니다.
어허.
바람! 아, 감사합니다.
두 분, 여기 스크린 아니에요. 이렇게 치시면 안 되는데. 이렇게 <laughs> 치면은 좀 안 되는데.
아,
이 소리는 뒤투더! 아, 땅!
여기 파5 아닌데.
오늘 쉽지 않네요, 골프가.
Sit. 조금 컸나? 조금 컸어. 아하. 쉽지 않네요.
여기서 붙이면 아까의 실수는 무마할 수 있어.
실패네요. 아, 어렵네, 골프.
아, 우리 팀 장타야. 좋아, 좋아.
다 멀리 가시네. <laughs> 지금 저희가 한타 이기고 있나? 저의 비밀 공약이 있습니다. 숏게임에서 타수를 벌리기. 샷은 다 좋으신 것 같아갖고 네, 조금 요런 데서 줄여보겠습니다.
와야 돼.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한 맞고!
오빠 아까 그거 3 하나 더 먹었어야죠.
아, 그러니까.
없구나. 와, 진짜 본대로 쳤는데.
아, 좋다. 터치. 들어가나? 아.
아깝다.
아. 아하, 기회였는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자, 이러면 파파 보기 보기로 두 타 도망을.
어허!
오!
와! 와! <laughs> 겁나 멀리 가!
왼쪽.
일단, 오케이. 일단은 반반.
잠깐 빼면 보일게.
와. 와, 지우야. 아니, 지우가. 헤이. 와. 와, 와. 와. 무서워. <laughs> 아, 진짜 멀리 나 처음 봐요. 여자 프로님이 이렇게 멀리 치는 거.
아유, 감사합니다. 드라이버가 잘 맞으면 원래 스코어가 좋은데 오늘 <laughs> 0 스코어가.
그러면 내 거는 저기 왼쪽
우진스가 저기 저 큰 소나무 그림 저 어쨌든 넘어갔어.
옆집에서 또 쳐야 되는구만.
응, 그린피 2배로네.
으차.
아유, 힘들어. 후휴. 저기 있다.
저분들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아, 거의 다 갔네. 또 편안한 곳에서 치진 못했네, 이번에는.
우진 47.
띄워서. 47, 이번에는 58도. 와, 굴러라. 그래도 nice on.
셋. 컸다. 컸어요. 이 드라이버를 멀리 쳐놓으면 웨지도 멀리 치게 돼.
과감하게! 좋았어!
한 바퀴!
아깝다.
아, 산삼 하나 더 먹을걸. 아, 그래도 2단이라 이 정도면 거리감이. 들어가자, 지우야! 오!
아깝다.
아! 아!
들어가!
만족.
Nice!
휴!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Nice. 오! 여차 저차 파는 다 하네요. 아, good shot.
셋.
우진 프로님 화이팅!
아, 화이팅! 스톱!
Nice!
아, good shot.
아하! 아하! 아, 더 세게 칠걸.
잘못 봤어? 어디 가나요?
나!
와! Nice touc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누나.
Nice!
안 돼! 안 돼! 아, 빼드리겠습니다.
아니, 뭐 좀 주세요. 좀 주세요. 하나
목이 턱턱 막힙니다. 실수만 하길 기다리는데.
실수를 초반에 조금 했는데 오빠가 다 커버해주고 있네요.
안 해. 뭐 찹찹 소리 났는데.
너 나왔어요? 하나 더 쳐야 돼요? 일단 얼른 하나 치겠습니다.
Good shot.
감사합니다.
Let's get it!
창이 나겠는데?
Nice, nice!
제대로 걸렸어.
Nice
Good shot.
좀 많이 도는데?
와, good shot. Good shot.
다르네. 진짜 다르네. 볼이 안 떨어지네. <laughs>
주희야, 쏘자!
괜찮겠어요?
애매하면 너의 스타일을 가.
아, 210인데? 그죠. 이럴 때 해보는 거지 뭐. <laughs>
두 분이 어프로치랑 퍼터에서 실수를 안 하시기 때문에 버디 아니면 이글을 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이 기회예요. 오비 나셨으니까.
잘 쳤다.
Good shot!
아, 좋다. 오, 야, 주희야.
Good shot이다.
런.
가라.
아,
야, 주희.
붙은 거 아니야? 오, 올라갔어.
뭐야?
오!
나이스! 다 갔어, 다 갔어!
오, 다 갔어.
다 갔어.
오! 오!
나이스! 다 갔어, 다 갔어.
야.
오늘 말을 잘 듣네요. 와, 잘 쳤다. 안 돼!
아!
야! 조금 짧았어.
비상!
그곳은요! 친구 따라 강남 갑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야, 근데 저게 저렇게 튀어?
아, 또. 아, 또. 아, 또. 벙커만 아니면 돼.
이제 믿을 사람은 나밖에 없군. <laughs> 자.
편집되네. Good shot.
그린이긴 한데, 그린이긴 한데, 핀 쪽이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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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거의 저를 먹여 살리시고 있거든요. 오늘 쉬운 공이 하나도 없네. 순환시대네요, 순환시대. 다운. 다운. 잘 간 것 같아요.
부드럽게 뛰어보겠습니다.
오, 오,
오!
나이스!
아, 보기로만 막자. 잡혔어!
버디 아니면 이글을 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이 기회예요. 오비 나셨으니까.
가!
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
그냥 좀 쏟아지거든? 그냥 끝에서 쏟아진다 느껴보면. 컵 두 개 뭐 이런 느낌이지.
네.
마지막 1m에서 쏟아진다?
네.
아!
오빠 라이 엄청 잘 보시네. <laughs> Nice.
막았다!
Nice.
<laughs> 오비 버디!
아, 나이스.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 가자!
아! 아!
나이스!
오! Nice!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Good shot.
Wow, nice fade.
감사합니다.
Good shot.
우와.
자,
Good shot.
아, 내려와요.
좋아, 좋아, 좋아. 솔직히 toe 맞았다, 안 맞았다?
맞았어, 잠깐만.
Toe 맞지?
제 페이스는 안 되고.
Good shot.
네.
오! 와!
그린.
와!
퐁당.
봉당했어요?
아, 퐁당이에요?
퐁당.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은 라운딩 때 치는 힘이랑 시합 때 치는 힘이랑 다른 거예요?
네.
그럼 이것보다 더 나가요?
네. 이건 라운딩용.
와, 멋있다.
아, 나도 장타 연습 좀, 장타 훈련 좀 해야겠다.
여기 하나.
lie가 좀 평평한 데서 요쯤이면 좀 괜찮겠다. 바람! 와, 맞바람이 엄청 심했어.
160m에 6번을 소녀처럼 칠까요? 7번을 씩씩하게 칠까요? 씩씩하게 가시죠. On!
Go!
와! 야, 지우야, 그거 만세샷!
만세샷이 뭐예요? 만세! <laughs>
자.
방금 제가 친 라인에서 페이드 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치. 원래 너 라인에선 페이드가 나야 되잖아.
그죠?
얘가 갑자기 만세를 하는 거야. 세컨에서. 하체 뒤로 빠치면서 다다단.
만세샷이라서 뭔가 했어요. <laughs> 잘 쳤다고 하는 줄 알고.
아, 만세 하자.
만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부끄러워. 잘라주세요.
자, <laughs> 쇼츠 하나 나왔죠?
잘라.
네.
아닌 것 같은데? 벙스 없는데? 바람! 와, Nice on인데? Nice on.
왜?
아니, 벙커인 줄 알고 웨지 갖고 왔는데 <laughs> nice on이네.
오빠, 띄우면 안 셀 것 같죠?
안 서, 안 서, 안 서. 엣지 맞을 거면 세게 튕겨야 되고, 그냥 평범하게 쳐서 그냥 이쯤 노리는 게 좋을 듯?
네. 아, 네. 너무 가겠어. <laughs>
Good, good, good. 시원했어.
도망스로 들어가야 되는데. 나이스!
나 빼, 나 빼.
좋다. 좋다.
안타!
오! 나이스 터치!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 힘! 아, 감사합니다. 봤으면서 결국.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지우 고생했어. 그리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치열한 접전 끝에 9홀 대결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오늘 대결에서 승리한 팀은 스크린 팀입니다.
우린 울어야 돼. <laughs>
오늘 약간 승리의 원동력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서로 믿을 수 있게끔 조금 플레이가 된 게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지우랑 합이 좀 좋았어갖고 제가 실수할 때 만회해주고 초반엔 제가 버텨주고 이랬던 것 같아서 너무 즐거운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두 분이 좀 실수를 하는 마음으로 플레이를 임했는데 예, 나쁜 마음을 먹어서 그랬는지 그래서 진 것 같습니다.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해서 후회는 없습니다.
이제 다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서 선수로서의 일상을 보내실 텐데요. 앞으로 이제 선수님들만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봤을 때도 아, 이 친구 재밌게 잘 치네 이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갖고 다방면으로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올해 목표는 일단 투어 우승 한번. 네.
내년서부터 다시 투어를 도전해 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열심히 연습해서 내년에 이제 투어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주말에 그 캘러웨이 엘리트 장타 대회가 또 있어요. 우승을 목표로 향해 또 달려갈 것 같습니다.
네 분이 목표하시는 바 모두 이룰 수 있도록 저희 제작진 일동 그리고 저희 구독자 일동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 아, 뿅! 뿅!